여러분 어떻게 요새는 행복하십니까? <laughs> 음, 요즘, 요즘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늘 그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마음의 평화가 있어야 되고 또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기쁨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어떠하든지 우리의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현재를 하나님이 보시기에 괜찮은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살아드리는 것, 이건 정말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 스스로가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힘을 주고 평화를 나누어 주고 그리고 기쁨을 나누어 주고 또 사랑을 나누고 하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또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산 교회가 이루어지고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어떠하든지 서로를 바라보면서 느낄 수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 사회를 봅니다. 너무나 깊이가 없어진 사회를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들이 영문을 모른 채 이 혼란의 와중에서 우리 스스로가 불안해하고 우리 스스로가 힘들어하고 그리고 그 갈등의 구조 속에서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의 평화를 잃어가는 것을 우리가 느끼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문명이 발달했다는 시기에 여전히 전쟁, 여전한 분열, 극렬한 다툼들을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지금 현재 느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그 앞장에 가면, 그리고 또 그 앞장에 가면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대를 비유하되 무엇에 비유하시느냐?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시고 소돔과 고모라가 이와 같다고 하시고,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일에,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일에, 자기의 자존심을 세우고 자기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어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해 할 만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타락해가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저희 딸아이들하고 대화를 나눠보고 회사에서 같이 근무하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봐도 대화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손에 쥐어져 있는 그 핸드폰, 그게 사람들을 너무나 똑똑하게 만들고 또 사람들이 모르는 게 없다고 하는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뉴스를 접하고 그런 세계의 그런 것들을 상황을 접하면서 점점 자기의 세계에 빠져듭니다. 집단을 이루게 되고 그리고 단순해지고, 그래서 사회가 너무나 가볍다는 생각을 하게끔 그렇게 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가는 자신의 복음서에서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부터 하늘로 승천하시기까지를 잘 조사하고 연구해서 우리들에게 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일 장에서 사 장까지를 그리스도가 사역을 시작하는 그 서막을 여는 서론으로 쓰고, 사 장에서 구 장까지를 예수님의 고향을 중심으로 한 갈릴리 사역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 십구 장까지를 자신의 십자가의 사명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여정을 누가는 다른 복음서보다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누가가 기록하기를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여정의 거의 끝부분에 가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 비유의 말씀 중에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전에 자기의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에 내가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크신 위엄에 놀랐고 사람들이 모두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라서 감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인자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 넘어갈 것이다. 곧 당신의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바로 앞에 보면 한 과부를 등장시켜서 우리가 하나님께 끈이 끈질기게 기도해야 되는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핵심은 그거죠. 이렇게 불의한 재판관도 귀찮아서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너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가 밤낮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시겠느냐, 지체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끈질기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오면 예수님이 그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그 다음에 비유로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라온아, 머리를 안 깎아서 여자아이처럼 하고 왔네. 우리 라온이. 교회가 살아있는 것 같고 좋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기도하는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요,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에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요점이 뭔가? 내가 이제 곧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서 죽을 것인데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거에 예수님이 굉장히 집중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하는 그 말씀 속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한 명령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 사명이 들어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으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주신 이 비유입니다. 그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은 두 사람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너무 차이가 납니다. 한 사람은 종교의 지도자로서 높은 자리를 점하고 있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자기 민족에게도 손가락질을 당하는 세리였습니다. 이 말씀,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고 말합니다. 세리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없는 것은 세리가 그만큼 하찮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사람이죠. 그 생각을 가지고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본문 말씀해 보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나와 함께 올라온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말을 쉽게 풀면 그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과 달리 욕심이 많거나 부정하고 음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세리와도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을 단식을 하고 모든 수입의 십의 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율법을 잘 지킨 사람 같습니다. 나는 내 할 일을 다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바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가면 예수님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말씀하는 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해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시죠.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당시의 그 모습, 신앙의 모습에 대한 예수님의 총평입니다. 그들은 긴 옷을 다니, 입고 다닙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기 위해서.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하고 잔치의 윗자리를 항상 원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이들의 재산을 삼키는 자들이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들이고, 그래서 하나님께 받는 그들의 판결은 더욱 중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 바리새인에 대한 기도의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교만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욕심도 내지 않고 부정직하지도 않고 음탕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저 세리와도 같지 않다는 그의 의식, 그의 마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의 가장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키면 떳떳하고 나의 마음에 자부심이 생기고 그것이 굳어지고 발전하다 보면 자만심이 되고 그리고 자기를 의롭게 여기는 단계까지 이르는 것이 바로 바리새인의 유형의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삼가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것은 행하되 그들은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가르치는 자로서 남들에게는 너무나 무겁게 짐을 지우고 자기들은 너무도 쉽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간다고 그렇게 여기면서 남을 나보다 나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한참 아랫사람들로 여기며 가르치는 거죠. 예수님은 이 자세를 비판하셨습니다. 세리를 봅니다. 서서 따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 많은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은 아마도 가난하고 연약한 중에서도 하나님께 보잘것없지만 자기의 전부를 드린 어떤 과부의 예화에서 나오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분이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오십칠 장 십오 절에 말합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미가서 육 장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 변론하시면서 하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너를 구원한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육 절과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미가 선지자가 부르짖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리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해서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참된 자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자복하고 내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가를 내가 인식하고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라고 주님은 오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오늘 다른 무엇보다도 남들이 알지 못하는 문제 속에서 나만의 고통을 안고 정신적인 방황을 비롯해서 마음의 병을 앓고, 그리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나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나를 너무나 짓눌러 오고 나를 두렵게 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낮아지고 있는 그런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을 대신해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는 그 고난과 고통들, 아픔들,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문제들 앞에서 여러분, 여러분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 상처받은 마음, 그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 하나님, 죄 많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진정한 고백과 이 기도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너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고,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고, 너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필요한 사람이고, 죄와 사망의 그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확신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나라고 하는 존재, 이 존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가를 그 기도 속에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존전 앞에서 느끼면서 우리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는 세리와 같고 저와 여러분과 같은 그런 신앙인의 삶 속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축복을 경험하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을 기념하는 그런 사순절의 첫 주를 맞이하는 주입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 속에 또 죽음 속에 부활 가운데 깃들여 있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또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세파에 휩쓸리고 또 중요하지 않은 너무나 가볍고 너무나 불필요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주님의 그 돌보심과 은혜 안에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